받은 것을 닭백숙에 넣어 먹고 기운이 난 영어 선생이 다음날 일찍 출근을 하여 피아노 학원에 들렀다. 학원 문만 열어놓고 사람은 어딜 나갔는지 보이지 않았다. 영어 선생은 상아색 피아노 앞에 앉았다. 영화에 삽입되었던 곡을 한번 쳐보았다. 영어 선생의 손가락은 뭉툭해서 피아노를 치기에 그리 좋은 손이 아니었다. 옥타브로 치게끔 편곡된 악보가 손을 쫙쫙 펼칠 때마다 손가락 사이에 쥐가 나도록 만들었다. 어느 틈에 피아노 원장이 들어와서 뜨개질을 하고 있었다. 우위로 누이가 다섯이나 있는 원장은 막내 아들로 태어나 여자들 속에 섞여 살아와서 그런지 뜨개질은 물론 요리도 잘하고 몸매도 여인네처럼 하늘하늘했다. 어제 받은 삼은 잘 먹었어요? 피아노 원장도 인삼을 받은 모양이었다. 삼을 보낸 부모는 아이를 보습학원에뿐 아니라 피아노 학원에도 보내고 있었다. 닭백숙에 넣어서 먹었지요. 영어 선생과 피아노 원장이 몇 마디를 주고받는데 학원문에 달린 엿가락종이 울리면서 마침 인삼을 보냈던 아이의 엄마가 방문했다. 교습비를 내러 온 아이 엄마에게 영어 선생이 인사를 건넸다. 인삼을 준 것에 대해 고마움을 표하자 아이 엄마는 민망한 듯 교습비 봉투를 내놓고 급히 돌아가려 했다. 그러자 피아노 원장이 아이 엄마를 붙들어 세우며 서운한 투로 말을 걸었다. 근데 말이야, 인삼을 어떻게 세 무더기만 보냈어요? 임 선생 것을 빠뜨렸던데. 혹시 알고 있어요? 오, 그래요? 그런데 임 선생이 누구시더라? 아, 왜 전과목 지도하는 임 선생 있잖아요. 미안해요. 미처 몰랐어요. 난 우리 애를 맡아서 가르치는 선생님들만 생각했지요. 영어와 피아노와 속셈 세 분의 것만 생각한 거예요.
구원장이 아이의 속셈 수업을 맡고 있었다. 그래서 아래층 원장과 나와 영어 선생에게 인삼이 온 것이구먼. 근데 그건 어머니가 실수한 거야. 임 선생 것도 챙겼어야지. 내 것을 임 선생에게 나눠줬으니 망정이지. 임 선생이 얼마나 서운했을까. 아이 엄마와 친분이 있는 피아노 원장은 아예 반말로 아이 엄마를 나무랐다. 인삼을 주고도 좋은 소리를 듣지 못한 아이 엄마가 뚜한 걸음으로 얼음적거리며 학원을 나갔다. 피아노 원장이 임 선생과 친하게 지낸다는 것쯤은 영어 선생도 알고 있었다. 그렇지만 선물을 보낸 사람을 책망까지 하면서 임 선생을 챙기는 것은 과하게 보였다. 삼을 보냈던 아이 엄마는 사실상 임 선생의 존재를 알고 있었다. 임 선생이 말 전주꾼이라는 타이틀을 얻은 후 소리 소문도 없이 교회를 떠난 여자임을 아이 엄마는 잘 알고 있었다. 아이 엄마가 가버린 후 영어 선생은 피아노 앞에 앉아 곰곰이 생각해 보았다. 구원장으로부터 인삼을 받으면서 영어 선생은 자신에게 올 정도의 물건이라면 다른 사람에게도 당연히 갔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구원장은 학원에 들어오는 선물들을 선생들과 나누어 가지는 사람이 아니었다. 그렇게 영어 선생은 자신에게만 따로 구원장이 무엇인가를 챙겨줄 리 없다고 여겼다. 아이 엄마는 세 꾸러미의 인삼을 보내며 세 명의 선생을 지목한 것이었다. 인삼이 자신에게 올 수밖에 없었던 경위를 알게 되자 영어 선생은 인삼을 받지 못한 임 선생을 떠올렸다. 모르는 체에도 그만인 일에 대해 영어 선생은 굳이 임 선생을 불러 미안함을 표시했다. 미안해요, 임 선생. 내가 받았기에 임 선생도 받은 줄 알았지요. 알았으면 진즉에 나누어 먹었을 텐데. 인삼 말고 다른 할 얘기는 없고요? 다른 얘기라니요? 또 뭐가 있어요? 아니에요. 없으면 됐어요.
임 선생은 자신이 알고 있는 것에 대해 먼저 말을 꺼내지 않았다. 상대방이 알고 있나 없나를 잰 후에 알고 있지 않는 눈치이면 입을 다물었다. 남의 정보는 빼내려 하고 제 정보는 주지 않는 부류였다. 더위를 무척 타는 임 선생은 오월이 되자 에어컨을 틀고 수업을 하는가 보았다. 아이들은 시원한 바람에 익숙해 있었다. 임 선생의 교실에서 영어실로 넘어온 아이들이 에어컨을 켜달라고 하자 영어 선생은 아직 에어컨을 켤 만큼 덥지 않으니 더운 길을 조금 참아보라고 말했다. 얼마 후 진짜 여름이 왔다. 에어컨 앞에 있어도 임 선생은 마냥 덥기만 한 모양이었다. 화요 회의에서 임 선생이 불만을 쏟아놓았다. 냉매를 새로 주입하지 않아 에어컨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것이라고 했다. 구원장은 임 선생을 위해 따로 냉풍기를 사왔다. 얼음팩을 매번 갈아 넣어야 되는 것이 귀찮았던 임 선생은 냉풍기를 얼마간 사용하는 듯 싶더니 곧 교실 밖으로 내놔버렸다. 냉풍기 정도로 더위를 쫓을 수 없다는 임 선생의 투정을 들은 구원장이 그 비위를 맞추느라 쩔쩔맸다. 임 선생의 아이들은 학교가 끝나면 제 엄마가 일하는 학원으로 와서 공부를 했다. 자식들을 코앞에 데리고 앉은 임 선생은 노골적으로 제 자식들만 가르쳤다. 임 선생 반의 학생들은 혼자 문제풀이를 하고 스스로 채점을 했다. 학생들에게 딥다 문제집을 풀라고 지시한 후 시간적 여유를 갖게 된 임 선생은 제 아이들의 학습 상황을 꼼꼼히 체크하며 신경을 썼다. 원장이 그런 임 선생에게 주의를 줄만도 한데 그러지 않았다. 도리어 원장은 임 선생이 맡고 있던 아이들의 머릿수를 줄여서 소수 정예를 만들어 주었다. 학생 수가 많으면 가르치기 힘들 것이라며 학생 수를 임의로 조정했다. 기준 없이 감행된 반편성에 부모들이 반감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원장은 예견하지 못했다. 아이를 낳은 후에도 쉬지 않고 학원 일을 계속 해왔던 영어 선생은 학원 운영에 있어 성패를 좌우하는 사항들을 숙지하고 있었다.
속내를 공유하지 않는 임 선생의 처세를 영어 선생은 어느 정도 알고 있었다. 하여 두 사람은 겉도는 대화를 나누며 지냈다. 이사를 하고 난 후 임 선생의 화제는 구역 예배에 대한 것이었다. 임 선생은 드넓은 평수에 사는 프레스티지빌의 사람들을 좋아했다. 프레스티지빌에서 사귄 교인들과 돌아가며 가정 예배를 갖는데 이번 주가 임 선생의 집에서 예배를 볼 차례였다. 임 선생은 예배가 끝난 후 어떤 다과를 준비해야 될까 고민 중에 있었다. 잔치상처럼 음식을 짜게지게 차려냈던 어느 집이 떠올랐다. 그것은 애초에 교인들 사이에 있었던 약속과는 다른 모습이었다. 임 선생은 그들을 꿈쩍 못하게 눌러놓을 상차림이 무엇일까 고심에 빠졌다. 그러다가 김치 냉장고를 스탠드형으로 바꾸며 분납으로 끄는 할부금이 생각났다. 프레스티지빌의 비싼 대출금을 내기에도 생활은 빠듯했다. 임 선생은 신도들 사이에 오갔던 원래의 약속대로 간단한 티타임을 하는 쪽으로 마음을 바꿨다. 그런데 돌연 박사모님 댁에 예배를 보러 갔던 때가 떠올랐다. 드넓은 거실벽에 드리워져 있던 박사모님 댁 자녀들의 외국 학위증과 증명서들이 임선생 눈앞에 아른거렸다. 다과로 하기에는 소홀하고 거하게 차리기에는 황새를 따라가는 뱁새격으로 가랑이가 찢어질 것 같았다. 간단한 점심 메뉴를 무엇으로 정하면 좋겠느냐고 임 선생이 영어 선생의 의견을 떠보았다. 영어 선생은 소뼈를 우린 곰탕 국물에 만둣국을 끓여보라고 대답해 주었다. 꾸미를 얹은 만둣국은 김치 한두 가지만 내면 될 뿐이므로 다른 곁들임을 준비할 필요가 없어서 간편할 것이라고 했다. 임 선생의 주머니 속에는 곰국을 내기 위한 소뼈와 꾸미고기를 살 돈이 없었다.
요즘 한우뿐 아니라 수입 소고기도 값이 올라서 여러 명이 먹을 양을 준비하기에는 그 비용이 엄두가 나지 않았다. 곰을 골 때는 미리 뼈를 담가 핏물을 빼고 한 번 어리 삶은 물을 버린 후 새 물에 끓이는데 거품을 걷어내가며 고아야 탕이 깔끔하다고 했다. 영어 선생이 말한 조리 과정은 번거롭기 짝이 없었다. 내 집 식구가 먹을 것도 아닌데 뻑적지근하게 소뼈를 고아 진국을 내는 고생을 마다하기로 임 선생은 결정을 내렸다. 대형마트로 간 임 선생이 두어 가지를 샀다. 소뼈 맛이 나는 인공 가루에다 깡통에 담긴 수입산 인스턴트 곰탕을 섞어서 임 선생은 만둣국을 끓였다. 책도 구매했다. 피아노 위에 새로 산 경제서적을 올려두고 옆에 플루트를 세워놓으니 그런대로 품격 있어 보였다. 평소에 사회과학서적에 관심이 많은 박사모님이 구역 예배를 보기 위해 임선생 집에 왔을 때 악기 근처에 놓아둔 경제서적을 발견하고는 반드시 입을 뗄 터였다.